안녕하세요, 민트입니다. 오늘은 트윙클팝 펄플렉스 글리터 아이팔레트 활용한 두 가지 메이크업 룩 준비했어요. 한 손에 들어와 휴대하기 좋은 미니 사이즈의 4색 글리터 아이 팔레트예요. 미세 펄부터 대왕 glitter까지 다양한 glitter가 담겨 daily부터 포인트 메이크업까지 할 수 있어요.
먼저 eyepalette 활용해서 eye makeup부터 해줄게요. 트윙클팝 glitter 장인이라고 하더니 엄청납니다. 이 대왕 glitter 보이세요? 와, 그냥 보석이야 이건. 여기 이 컬러 이용해서 음영감부터 줄게요. 좀 옅게 그윽한 음영감을 더해줄게요. under에도 눈꼬리 부분까지 발색해줘서 그윽함을 더해주겠습니다. 살짝만 더 진한 음영이 올라올 수 있도록 이 정도? 경계를 풀어줄게요. 이 컬러. 저는 좀 이게 살짝 모래알 반짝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톡톡톡톡 톡톡톡톡 햇빛을 반짝이는 모래알 같은 느낌. 밀착력이 진짜 상당히 좋네요. 왜 트윙클팝이 glitter 장인이라고 하는지 알겠어. 바세린 광의 glitter 컬러, 요거 누드 비치 컬러. 눈 앞머리에 자연스럽게. 여기 앞쪽도 살짝만. 그리고 뷰러를 해줄게요. 클리오 브라운 마스카라. 이렇게 해서 점막을 꼼꼼하게 채워주고 눈꼬리도 오늘은 이 정도. 이거는 얼마 전에 새로 사용해본 제품 어퓨 브라운 마스카라예요.
여기 대망의 대왕 글리터 남았습니다. 느낌도 좀 살짝 설탕? 소금? 이런 느낌 나거든요. 이런 눈두덩 중앙에 톡톡 얹어줄게요. 대박. 이게 그냥 하얀 글리터가 아니라 이렇게 빛 받는 이 각도에 따라서 보라색도 보이고 핑크색도 보이고 글리터 크기가 다양해서 더 영롱하게 반짝이네요. 그리고 밀착력도 너무 좋아. 과하지 않게 이쯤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다음은 간단하게 베이스. 살짝 세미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비비크림이에요. 오랜만에 비비크림. 비비크림이라고 하면 또 커버력이 기대가 되죠. 물먹임 퍼프로 안쪽부터 섬세하게 터치를 해주겠습니다. 고정력이 되게 좋네요. 오늘 립은 요 두 컬러, 두 가지 컬러 믹스해서 사용해줄게요. 이 립이 굉장히 부드럽고 얇고 그런 느낌으로 발리더라고요. 오늘 룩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데리고 왔어요. 이 정도만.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러셔. 블러셔는 오늘 오랜만에 로라 메르시의 진저. 톡톡톡톡.
베이스로 사용한 미세 펄부터 대왕 글리터까지 뭐 하나 버릴 컬러 없이 너무나 조화롭고 예뻤던 트윙클팝 펄플렉스 글리터 아이팔레트 헤이 브라운 컬러 가성비 갑 4구 팔레트로 인정합니다.
다음은 그윽한 장미가 피어나는 듯한 헤이 로즈 컬러. 서로 다른 입자의 사색 글리터 팔레트로 daily부터 화려한 포인트 메이크업까지 가능해요.
헤이 로즈 컬러 사용해줄게요.
먼저 음영 펄 컬러로 핑크빛 베이스 깔아주기.
오, 발색력이 굉장히 좋고 고르고 뭉침없이 발려요. 색감을 과하지 않게 연결해줄게요. 오렌지빛 도는 펄감 있는 컬러를 눈두덩에 대박! 엄청나다. 미쳤어. 밝은 핑크빛 도는 펄감을 여기서 이 정도까지 얹어줄게요. 앞쪽도 밝혀주고 밀착력이 진짜 좋다. 근데 아직 요거 사용 안 했어요. <laughs> 너무 기대돼. 요로 해주고 오늘은 블랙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줄게요. 마지막 하이라이트. 겁나게 화려한 이 소금 결정 같은 glitter를 얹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보면 이런, 우와, 그냥 보석이야. 보석 박아두는 것 같아. 너무 예쁘다. 눈두덩 중앙 부분에 터치해서 마무리해줄게요. 한스킨 컨실러. 눈 밑 다크 영역 있죠? 이 부분 밝혀주기가 좋아요.
좀 꼼꼼하게 하게 돼요.
되게 화사하게 tone up되죠. 자연스럽게. 피부 되게 좋아 보이게. 이제 파운데이션 사용해주겠습니다. 헉슬리 모이스트 파운데이션 온 애티튜드. 제가 헉슬리 베이스 제품은 처음 사용해봤는데 왜 다들 그렇게 열광하시는지 알겠더라고요. 완성됐을 때 피부 표현 자체가 진짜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좀 우아해요. 살짝 아쉬운 점이 입구 부분이 조금 지저분하게 된다는 거. 이렇게 넣을 때 자꾸 여기 묻어요. 이게 살짝 아쉬워. 나머진 다 좋은데. 손등에 덜어내서 소량씩만 밀착시켜주겠습니다. 이게 사용감은 굉장히 촉촉한데 마무리감도 촉촉하고 밀착력이 상당히 좋아요, 진짜. 같은 라인으로 쿠션도 있던데 그 너무 궁금해, 그것도. 같은 베이스 제품이라도 막상 그래도 얼굴에 올려보면 약간씩은 차이가 있거든요. 이렇게 보면서도 눈두덩 중앙에 바른 이 겁나게 반짝이는 글리터 너무 예쁘다. 이제 뭐가 우아하다고 하는지 아시겠죠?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. <laughs> 헉슬리면 할 수 있어. 너무 예뻐. 다음은 립을 발라줄 건데 제가 두 가지를 가져왔거든요. 뭐부터냐. 하나는 요 시스터앤 촉촉한 이게 무드핏 세럼 틴트 제가 좋아하는 3호. 그리고 얘도 고급의 끝판왕이지. 샤넬 루쥬 알뤼르 라끄 66번이에요. 이런 컬러감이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붉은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룩에 저는 조금 더 핑크빛이 돌았으면 좋겠는데 이건 샤넬. 이렇게 오늘은 위에 이 샤넬 틴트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예쁘죠? 아니 이렇게 촉촉하게 발리는데 어쩜 이렇게 발색력도 좋지? 백화점에서 선물 사려고 할 때 샤넬 립 많이 하시잖아요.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. 진짜 센스 있다는 소리 들으실걸요? 오늘 준비해온 블러셔는 작년 홀리데이로 나왔던 건데 크리니크 이 컬러 사용해줄 건데 이게 뭔지 까먹었어. 이 뭔지는 제가 찾아서 색상을 자막에 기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하게는 얹지 않을게요. 그냥 원래 내 볼이 상기된 듯이 약간 상기된 듯이 살짝이 안 된 것 같은데? <laughs> 또 욕심이 과했는데? 약간 퍼뜨려주고 아까 사용했던 퍼프로 조금 눌러줄게요.
헤이 로즈 컬러로 완성한 메이크업 분위기도 너무 매력적이죠? 이렇게 저와 함께한 warm, cool 두 가지 컨셉의 메이크업 룩 어떠셨나요?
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우리는 늦지 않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